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가지고 붙잡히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어, 아, 오늘 본문 사십삼 절로 오십이 절 말씀 한번 오십 절 따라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자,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다의 배신으로 잡히시는 장면이에요. 유다가 군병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곳은 기드론 시내 건너편의 겟세마네 동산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기도하러 겟세마네 동산에 오실 거라고 확신했죠. 그리고 군사들에게 어, 자신이 입을 맞추는 사람이 바로 예수라고 말하고 예수님께 나와서 입을 맞추었습니다. 군사들이 예수를 붙잡자 흥분한 베드로는 말고의 귀를 잘랐고 주님은 그 귀를 다시 붙여줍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꽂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열두 군단 이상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이 이렇게 잡히시는 것은 선지자들의 예언을 이루게 하기 위함임을 제자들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놀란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고 마가는 맨몸으로 홑이불을 덮고 어, 도망쳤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어, 가룟 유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가룟 유다는 어, 예수님을 가장 악랄한 방법으로 배신했어요. 첫째로 어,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겼다는 것입니다. 그는 은삼십을 받았죠. 어, 은삼십을 받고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을 팔아넘겼는데 어, 파렴치한 인신매매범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입맞춤으로 예수님을 팔아넘겼다는 거야. 자, 어둠 속에서 그는 누가 예수님인지를 군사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가 입을 맞추었습니다. 입맞춤이라고 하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랑과 존경의 표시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이 입맞춤을 배신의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들은 너무나 서로 좋아서 입을 맞춥니다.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입을 맞춥니다. 이런 사랑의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을 배신한 거죠.
자, 유다가 누구인가요? 예수님과 삼 년간 그렇게 동고동락했던 그런 제자예요. 그리고 어, 재정을 맡길 만큼 음, 그를 예수님이 신임했습니다. 어, 최측근에서 그렇게 예수님과 동행했던 자, 자가 가장 악랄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팔아 넘겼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인데요. 자, 아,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으려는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칼로 떨어뜨렸을 때만 해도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어떤 행동을 취하시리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이렇게 잡히시는 것이 선지자들의 예언을 이루시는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하시자 그들은 모두 다 도망쳤습니다. 그들은 어, 바로 저녁을 먹을 때만 해도 예수를 위해서 같이 죽겠다 이렇게 어, 맹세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마가인데요. 자, 학자들은 이 홑이불을 두르고 도망치고 있는 청년이 마가였을 것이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이니까 마가복음을 쓰고 있는 그 저자죠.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을 잡수신 곳이 바로 마가의 집이었고 예수님이 감람산으로 가셨을 때 마가는 자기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잡혀서 그 집 앞을 지나갈 때에 음, 잠에서 깨어서 덮고 있던 배 홑이불만 걸치고 맨몸으로 도망쳤다는 거예요. 이 베로 만든 홑이불은 세마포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수입품이고 가격이 상당히 비쌌기 때문에 부유한 집 아니고는 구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서 상당한 부를 누리고 있던 마가라 이렇게 추측하는 것입니다. 음, 그런 두려움에 옷조차 제대로 입지 못한 채 도망을 치고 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로 믿음을 자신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을 자신하지 말라. 자, 가룟 유다는 입맞춤으로 예수를 팔았고 또 다른 제자들 역시 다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들이 예수를 버린 이유가 무엇인가요? 첫째로 예수를 따르는 것이 그들에게 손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대개 정치인들이 배신하는 대부분의 이유인데요. 뭐 대의 명분은 그럴듯해요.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내린 구국의 결단이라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뭐 공천을 해주, 해주지 않는다든지 자기 밥그릇 싸움 때문에 어, 벌어지는 일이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이유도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를 만한 이유가 없어졌던 거예요.
예수님이 기적과 능력을 행할 때 음, 이 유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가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의 길을 걷는 것이 확실해지자 제자들마저 예수님을 모른다 이렇게 부인하며 떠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음, 우리가 예수님을요 더 이상 믿어봐야 소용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도 예수님을 버리고 싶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자, 극도의 두려움과 공포에 빠지면 사람들은 쉽게 배반하죠. 칠십, 팔십 년대 보안사나 안기부로 끌려갔던 수많은 그런 운동권들이 고문의 그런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친구들을 배신했습니다. 친구들을 그냥 배신한 게 아니라 멀쩡한 친구들을 빨갱이로 이렇게 몰았어요. 그리고 프락치가 되어서 어, 동료 학생들을 검거하는데 사용되기도 했는데, 자, 아, 이렇게 많은 어, 크리스천들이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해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인간의 자기 신뢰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허약한 것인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랑의 입맞춤이 내일의 배신의 입맞춤으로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따랐지만 십자가의 길에 동참할 만한 그러한 믿음은 없었던 거예요. 평소에 말씀 앞에 벌거벗듯 드러나는 그러한 삶이 없다면 우리도 이런 고난과 두려움 앞에서 벗은 몸으로 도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결과요. 그리고 기도하지 않는 결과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우리가 기도를 게을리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결정적인 순간에 어떤 믿음의 선택과 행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은 평상시의 말씀과 기도 생활에서 나온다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떤가요? 어, 나 역시 어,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을 게을리한다면 얼마든지 이렇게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말씀 묵상과 기도에 최선을 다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도로 순종하라.
자, 예수님은 칼을 들고 나선 이 베드로에게 칼을 도로 칼집에 꽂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열두 군단 이상 되는 천사들을 불러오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셔서 스스로 이 병사들에게 붙잡히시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요, 축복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참을 수도 있고 또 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노의 잔, 고난의 잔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선물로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하며 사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또 그 뜻에 순종해야 되는데 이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이게 너무 힘든 일이라 생각이 된다면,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또 뭔가를 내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우리가 알면서도 그것을 억누르고 그것을 순종하는 거 정말로 어려운 일이죠. 말로는 쉽지만 우리가 실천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예요. 원하는 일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순종할 수가 없어요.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사명 감당할 수가 없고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서는 영광을 얻을 수도 없는 거죠. 기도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저렇게 쓰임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헛된 망상에 불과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는 없기 때문이죠. 자신을 부인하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수 있었던 예수님의 비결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어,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열심히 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분별하라. 대제사장들은 명절에 민란이 날까 해서 예수님을 잡으려는 그러한 계획을 뒤로 미뤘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서 너무나 손쉽게 예수님을 체포하게 됐어요.
우리가요, 어, 불순종하면서 내 멋대로 하면서도 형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이 술술 잘 풀린다고 해서 어, 무조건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잘 된다고 해서, 형통하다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내가 잘 되는 것과는, 내가 형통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형통의 길은 나를 화로 이끄는 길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잖아요. 이건 정말 예약도 안 하고 정말 신기할 정도로 잘 풀려서 그 배를 타게 된 건데 결국 그 배는 어떻게 됐습니까? 음, 그 바닷물 속에 가라앉을 그러한 처지가 됐다고요. 가룟 유다 역시 그리스도의 제자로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얻을 수 있었죠. 그러나 어리석게도 마귀의 유혹에 빠졌고 예수님을 배반해서 마귀와 그 추종자들에게 예비된 곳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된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요. 잘 못 된다고 낙심할 게 아니고 어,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이 그리스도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그리스도를 배반한 것인지를 우리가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별력을 주셔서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마다 우리가 지혜롭게 분별함으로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 기도와 묵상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선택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